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이십일일 도쿄에서 서른여섯 명, 카나가와 서른아홉 명, 사이타마 열한 명, 치바 스물한 명, 오사카 마흔두 명, 홋카이도 열한 명, 오키나와 열여덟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삼백사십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에서 여섯 명, 오키나와에서 세 명, 도쿄와 카나가와에서 각각 두 명 등 총 열여섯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일본 내 누적 확진자 수는 백칠십일만 육천사백칠십칠 명, 누적 사망자 수는 만 팔천백팔십칠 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십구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삼만 오천백이십사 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 확인된 신규 감염자는 서른여섯 명으로 지난주 목요일에 육십이 명보다 스물여섯 명 줄어들었습니다. 하루 감염자 수가 오십 명 이하로 내려간 것은 오 일 연속입니다. 또 최근 일주일 감염자 수 평균은 사십삼 점 육 명으로 감소 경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오십 대와 팔십 대 남성 두 명이 사망하였으며 중증 환자는 세 명 감소한 스물네 명, 입원 환자는 스물네 명 감소한 이백오십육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누적 확진자 수는 삼십칠만 칠천삼백사십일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삼천백십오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로나로 제한되었던 것들이 해제되고 있는 가운데 제오 파 이후 급증하고 있는 것이 후유증 환자입니다.
うんしか言わないで。朝からずっと疲れが取れないっていうか。
사이타마현에 거주하는 이 여대생은 십일 개월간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昨日頑張りすぎて、あ、もうこれダメだ。体しびれてるっていうか、もうなんかおかしいっていうか。
심한 날은 저녁까지 일어날 수 없는 날도 있지만 입시학원에서의 아르바이트는 겨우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小テストは大体作ってあって、その生徒から質問来ちゃったりしたら対応しなきゃいけない。
うん。そうだよね。
体調悪いみたいな。コロナのことも言ってないんで。
続けられんの？
うん。
頑張るの？うん。
올해 여름 그녀는
なんとも言えないんですけど、本当にすごい不快な匂いがするみたいな感じ。
후각장애와 권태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젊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하기 쉬운 같은 세대의 친구들에게 자신과 같은 괴로움을 맛보게 하고 싶지 않다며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やりたいことも何もできなくなってしまっていて、コロナかかって、うん、人生壊れてしまったなっていうか、先が全く見えないので、今はもうそうとしか表現できない。
그녀가 감염된 것은 작년 십일월로 삼십구 도의 열과 기침과 답답함이 있어 구 일간 입원하였지만 증세는 경증이었습니다. 냄새를 느끼지 못하거나 피곤함은 조금 남아있었지만 변화가 나타난 것은 퇴원 후 이 개월 뒤였습니다.
ある日突然お肉を食べてたらものすごい臭いって感じてしまって、今まで嗅いだことのないような匂いを感じて反射的に口から出してしまったですね。でその臭さが今でもずっと続いていて、排ガスの中でずっとご飯を食べているような感じ。
그나마 입에 댈 수 있는 것은 소바 등 일부 음식뿐이라고 합니다. 가족들의 음식은 랩으로 냄새를 막습니다.
ラップを外さないで、この隙間からこう取ってまたこうかけたりとか、少しでも匂いが上がらないようにはしてます。食べ物の匂いじゃないでしょ。
ウインナーっぽいけどちょっとガスに寄ってる。
ガス。
후유증으로 인해 체중은 삼 킬로그램이나 빠지고 영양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국 속에 매일 집과 학교만 오갔지만 여전히 감염 경로는 모릅니다.
渋谷のスクランブル交差点とかよく映されると思うんですけど、ちょっとないなって。友達と歩いてる人がほとんどなので、ちょっと今そういうことするタイミングじゃないなって私は思います。
동경하던 대학에 들어간 뒤 사월부터 반년간 휴학하였지만 아직 복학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いちねんすることになるとはちょっと最初は思ってなかった。
그녀와 같이 후유증이 남는 환자는 열 명에 한 명꼴로 일본에도 십칠만 명 이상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にじゅう代もかなり多くなってきているので、まあ、若年化といってもまあ過言ではないかなという感じですね。重症のコロナ、特に呼吸器系がやられて、えー、後遺症になっていくケースっていうのが多いと。で、軽症の方々は倦怠感の方の後遺症になっていくことが多いと。
후유증으로 방문하는 환자 대부분이 기저질환은 없고 무증상이나 경증이었던 환자로 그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휴직해야만 하는 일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합니다. 아직 확립된 치료법도 없지만 악화를 피하기 위해서는 무계획적인 운동을 피해야 하는 등 확인된 사실도 있습니다.
多分間違った風に脳が匂いを認識しちゃってるので、正しい方に向けてあげる。
후각 장애를 고치기 위한 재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治る治らないは結構人によるみたいで、いっかげつぐらいですぐ治る人もいれば、いち、にねんかけてゆっくり治る人もいれば、もう治らない人もいる。もしかしたら私もそっち側なのかもしれないなとか、不安、そういう不安消すにはやるしかないんで、やります。
컨디션이 좋은 날도 조금은 늘어났습니다. 이 학생은 앞으로의 후유증 환자를 위해 자신의 경험을 살리고 싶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쿄는 이십오일부터 인증업소에 한해 단축 영업과 주류 제공의 제한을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都が感染防止対策確認しました点検認証済み店舗のこの青いステッカーの店舗の皆様方にはですね、にじゅうよっかをもちまして営業時間短縮の要請を終了をいたします。で、合わせましてお酒の提供、酒類の提供時間の制限も設けないことといたします。
도쿄에서도 보이기 시작한 인내의 시간의 종착지. 다만 도의 인증을 받지 않은 업소의 경우 단축 영업은 해제되지만 주류 제공은 이십일 시까지로 제한됩니다. 또 한 테이블당 네 명까지 앉을 수 있도록 협력을 요청할 생각입니다. 인증점포에서 다섯 명 이상 이용을 할 경우에는 도쿄가 개발 중인 앱인 도쿄 왁션의 활용을 권장한다고 밝혔습니다.
大人数で同一テーブルを使用する場合は、感染リスクの低減のために、えー、ワクチン接種記録登録アプリ、えー、これ東京ワクション、実際来月のついたちにリリースをするんですけれども、こちらの方をぜひご活用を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
꼭 앱이 아니더라도 접종 증명을 사진으로 찍어서 제시해도 문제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면 해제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어가며 감염 상황을 지켜볼 예정입니다.
基本的な感染防止対策の徹底、定着、そしてそれをベースにしながら次のステップを迎えられればと、このように思います。そのことは結局ご自身自身の命はもとより、家族や大切な方、社会を守ることになる、また社会経済活動の回復、再生につながってまいります。
이러한 소식에 손뼉을 치며 기뻐한 것은 노래방이 있는 주점을 운영하는 유키코 씨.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음식점에서의 노래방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이 주점에서는 오랜 기간 동안 노래방 기계가 켜지지 않았습니다. 운영이 어려운 상황에 라멘을 팔기 시작하고 화제가 되며 손님은 다시 돌아왔지만 코로나 이전의 수입에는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カラオケはいつから動いていないんですか？
えー、しがつの宣言からです。
ちょっと埃がかぶっていたりとかもするんですか？
あ、そう、すいません。
ど、どうですか？
そうですね。それはもう仕方のないことですね。怒って帰る方もいらっしゃいました。
노래방과 주류 제공, 단축 영업도 이십사일부로 해제되어 비로소 정상 영업을 할 수 있게 되었지만 여전히 불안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え、今までいらしたお客様が必ず帰ってくるとは思いません。遠のいてる人もいるし、あと家飲みにも慣れてる方もいらっしゃるので、まるまる以前のように帰ってくるとは思ってませんから。で、潰れるお店も出てくるんじゃないですかね、これから。生意気なこと言うようですけど、終わってからもいち、にかげつは最低保証でいいから、そういうところを面倒見てもらいたい気持ちはあります。
이번 제한 완화는 대규모 인원이 연회를 할 수 있는 음식점에도 좋은 소식입니다. 백 석 정도의 연회가 가능한 도쿄 신바시에 위치한 이 점포는 지난달까지 삼 개월간 휴업을 하였습니다. 영업 제한 완화와 함께 맞은 동창회 시즌. 이미 단체 손님의 예약이 들어왔습니다. 다만 도는 다섯 명 이상의 그룹에 대해 도쿄 왁션 앱의 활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백신 접종 증명을 확인한다면 대규모 단체 손님의 경우 자리 안내 시간이 대폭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주류 제공과 단축 영업이 전면 해제되며 이른바 저녁 난민의 문제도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なんか会議とかあったらなかったんで、そういう時はなんか全然食べれなかったり、コンビニで済ましたりしました。やっと日常が戻るかなと思って嬉しいです。
会社としての飲み会っていうのは。
はい。ちょっとまだ行かないでっていう話がちょっとあるので、まあ会社的にも行ってもいいっていうんであれば参加しようかなと思います。以前もなんか飲み会行って掲示板書かれたりして、ちょっと <laughs> ちょっと注意されたことあったので、ちょっとまあそれもあったんで、ちょっと控えようかなと思います。
来週月曜日からその、あの時間が、まあ、制限が、まあ、ある意味なくなるんです。
あ、でもまあ、もうはちじかくじに帰る。
く、くじ、くじかな。
うん。もうそういう生活リズムに慣れたから。その後昔はスナックでたけど多分行かないと思う。
うん。
もうこのにねんでそういう生活が馴染んじゃった。
で、できちゃった。
이러한 전면 해제의 택시 업계는
時間かけて戻していくのはいいと思うんですけど、一挙にね、やっちゃうとどうなるのかなっていう気、気はしますけど。
うん、なるほど。
はい。
あのじゅうにがつ忘年会、宴会シーズンになりますけれども、そこに対して期待はありますか？
うん。あまあ、それなりに、あの、売り上げは上がるだろうとは思ってます。でも昔のようには、昔っていうのは、あの、コロナ以前にはも戻らないと思ってます、みんな、多分。
신규 감염자가 도쿄보다 많은 마흔두 명인 오사카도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단축 영업 등이 해제됩니다.
基本的には現在、特に飲食店の皆さんにお願いをしています。時短の要請、それからお酒の提供の自粛の要請については、すべて解除という判断をしたいと思います。
감염 대책의 점검을 마친 인증점에는 인원 제한을 하지 않지만 한 테이블당 네 명까지 시간은 두 시간 정도를 요청할 방침입니다. 한편 도쿄는 음식점 이외의 요청도 완화할 방침입니다.
イベントでありますが、野球場やサッカースタジアムなどの運動施設や、えー、テーマパークなどの遊技場といった施設について、えー、これまでの時短の協力依頼を終了いたします。
또 영화관이나 백화점, 극장 등의 상업시설에 대한 단축 영업의 요청도 이십사일부로 해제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세계적으로 권위 있는 쇼팽 피아노 콩쿠르에서 도쿄 출신인 소리타 쿄헤이 씨가 이 위, 야마구치현 출신의 코바야시 아이미 씨가 사 위에 입상하였습니다. 이 위에 입상한 소리타 씨는 고등학교 재학 중인 이천십이 년 일본 음악 콩쿠르에서 일 위를 차지하였고 러시아의 명문 국립 모스크바 음악원의 수석으로 입학하였습니다. 현재는 폴란드의 쇼팽 국립음악대학에서 재학 중에 있습니다. 사 위의 코바야시 씨는 지난 대회에 이어 파이널에 진출하였습니다. 소리타 씨와 코바야시 씨는 어렸을 때부터 친구로 나란히 본선에 진출한 것을 기뻐하였습니다. 쇼팽 피아노 콩쿠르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의 등용문으로 알려지며 오 년에 한 번 폴란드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전 세계에서 팔십칠 명의 피아니스트가 참가하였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